안녕하세요. 멜번에서 psychologist로 임상심리학자로 활동을 하고 있는 동미라입니다. 잘 살고 싶지 않나요? 그런데 생각만큼 만족스럽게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느끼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잘 살고 싶은 마음은 우리한테 누구나 있고, 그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마음, 좋은 에너지 등등 여러 가지 나한테 도움이 되는 좋은 것들 내면에 가득 채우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셀프케어, 감사일기에 대한 붐이 최근 몇 년 동안 많이 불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생각만 하고 살지 못하게 되죠. 그럴 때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죠. 억지로 감사한 것들을 생각하려고 하는 거가 가져다주는 부작용, 그리고 그게 잘 안 먹히는 이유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좀 그런 날을 보냈어요. 마음이 그냥 너무 가라앉고 마음의 힘이 너무 없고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처지고, 그래서 자꾸 좋은 생각, 감사한 것들 이런 거를 억지로 생각하려고 했는데 또 그것도 더 안 돼요. 근데 그게 또 안 되니까 스스로한테 짜증이 나고 좌절하게 되는 거예요. 왜 나는 이 우울함에 사로잡혀 있지? 이렇게 비관적이 되고 있지? 이럴 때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내 에너지를 바꿔야 되는데 막 억지로 스스로한테 감사한 걸 생각하게 하려니까 더 제 안에서 저항과 반항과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자책하는 모드가 되니 우울해지고 이런 사이클을 하루를 보내다가 오늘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매일 하듯이 제 마음과 생각들을 필터 안 하고 평가 안 하고 그냥 자유롭게 똥 싸듯이 이제 배출하는 제 안에 마음 생각, 목소리 듣는, 들어주는 일기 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책하는 목소리, 나 왜 이렇게 좋게 생각이 안 되지? 감사한 것들을 진심으로 우러나서 생각하지 못하지? 그거 안 되면 지금 우선 내 불편한 마음부터 다 좀 똥 싸듯이 내뱉자, 털어놓자 해서 감사함, 긍정적인 생각, 나한테 도움이 되는 생각, 이거 우선은 집어치고 시도해도 안 되니 지금은 우선은 그냥 진짜 날것에 내가 보기에 너무 못생긴 나의 마음들, 나의 불편한 마음들, 불편한 생각들을 그냥 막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마음이 조금 들음을 받는 느낌? 나를 불편하긴 하지만 어쨌든 우선은 수용받는 느낌, 그 존재 자체로 그런 느낌을 제가 받게 됐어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더라고요. 그 후에 자연스럽게 감사한 것들, 아니면은 이 힘들어하는 나에게 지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하나 두 개씩 생각들이 떠오르게 됐어요. 똥을 싸는 라는 비유를 제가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런 일기 쓰는 거를. 근데 사실 똥 싸는 것과는 달라요. 똥은 흘려버리지만, 화장실 물을 내리지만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날 것으로 평가 없이 그냥 막 쏟아붓는 일기 쓰고 탐색하는 과정은 똥 싸는 것처럼 배출한다는 의미에선 같지만 그거를 화장실 물로 흘려버리는 거랑은 좀 다르다 생각해요. 왜냐면 아무리 불편하고 내가 생각하기에 못생긴 마음과 생각이라고 생각해도 그냥 흘려버리고 찢어버리고 없애버리려라 우리는 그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존중을 해줘야 되니까 의미에서 똥 싸는 것과 약간은 다르긴 한데 어쨌든 배출이라는 의미에서는 저는 이제 마음의 똥을 싸는 시간이라 생각하거든요. 속을 비워줘야 똥을 싸고 어제 먹은 거를 배에서 내뱉어줘야 또 오늘 하루 아침을 먹고 점심을 먹고 또 새로운 영양분을 우리 몸에 보충해 줄 수 있잖아요. 속이 그득하고 배출이 안 되면 먹기가 힘들잖아요. 저는 그거랑 우리 마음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마음에 있는 우선 불편한 부분, 마음에 없애버리고 싶은 나의 아픈 생각들, 불편한 마음들을 우선은 털어놓고 우선은 걔네를 그냥 보고 걔네를 그냥 들어줘야, 그렇게 비워내야, 그래야 우리가 그 다음에 지금 더 도움이 되는 생각이라든지 감사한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공간에 여유가 생깁니다. 좋은 생각, 좋은 마음가짐, 도움이 되는 마음가짐, 셀프케어, 감사일기 다 좋은데 그거를 억지로 하지 마시고 우선은 나의 못생기고 불편하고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내 마음과 생각을 우선은 먼저 들어주시고 걔네한테 귀 기울여 주세요. 걔네를 믿고 걔네한테 따라가고 걔네한테 모든 파워를 주고 걔네가 우리의 주인이 돼서 우리를 뒤흔들게 하자는 것과 걔네를 그냥 들어주고 인정해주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의 불편한 마음과 생각들은 들어주고 그 존재를 인정해주고 그리고 바라봐줘야 돼요. 손님으로 아니면 나의 일부분으로 자연스러운 인간의 반응으로 이런 접근법으로 적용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예는 쉬는 날에 대한 마음이에요. 쉬는 날인데 쉬는 날에도 쉬는 듯한 느낌을 못 받아서 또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실 거라고 믿어요. 저를 포함해서. 오랜만에 쉬는 날이라 마음껏 쉬고 싶은데 쉬어야 되는데 쉬어야 되는데 재충전해야 되는데 마음이 재충전이 안 되고 쉬는 느낌도 안 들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마음은 계속 안절부절. 쉬는 날 나한테 뭘 해줄까? 쉬는 날 셀프케어 잘해줘야 되는데 내 지친 몸과 마음 빨리 회복해야 되는데 나한테 뭘 해줘야 어떤 활동을 해야 내가 재충전이 되지? 요런 의도와 요런 다급함에서 시작되는 쉬는 날은 어떤 거를 해도 충분히 마음이 재충전되는 그런 휴식을 갖기가 어려워요. 그 의도가 뭐냐? 나를 채찍질하는 의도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한마디로 정말 닦아놓고 얘기를 하면 내 안에서 빨리 정신 차리고 에너지 재충전해. 그래야 또 기능하는 사람으로 주어진 한 주를 또 살아갈 수 있으니까 빨리 재충전해 라는 그런 채찍질하는 무서운 목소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진짜 쉴 수가 없어요.
우리의 쉬는 날의 마음가짐은 어때야 하냐면, 그냥 수고했으니까 마음에는 안 차도 어쨌든 에너지가 좀 방전이 됐다라고 생각할 만큼 며칠을 보냈으니까 나는 나한테 그냥 착하게 대해주고 이런 수고하고 있는 나, 겉으로 보기에 내가 잘하고 있든 못하고 있든 세상이 나한테 잘한다고 인정을 해주든 안 해주든 그런 결과물과 상관없이 어쨌든 그냥 살아가고 수고하고 있는 나, 힘들어하는 나, 그런 내가 짠하다, 그런 내가 애잔하다, 그런 나를 그냥 좀 돌봐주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그냥 유일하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뭘 하든 그 액티비티는 따라오는 것이고, 그래서 그 의도가 중요한 거죠. 잘 살려고 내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그리고 기능하는 나로서를 너무 이렇게 강조하게 되면 나의 인간으로서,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겪는 이런 불편한 마음, 어려운 마음들, 생각들 자꾸 없애버리려, 좋은 걸로 대처하려고 무조건 감사해야 된다라고 스스로를 채찍질하게 되고, 쉬는 날에도 빨리 내가 재충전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에, 그런 채찍질하는 목소리 때문에 막상 무언가를 해도 쉰다는 느낌이 안 들게 되고, 결론을 어떻게 지을 수 있을까? 우리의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불완전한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나의 불편한 마음, 나의 못생긴 마음, 생각들까지 우선은 그냥 다 감싸 안아주고 인정해주자. 나에 대한 연민을 갖자. 잘하고 있든 못하고 있든 상관없이 불완전한 세상을 불완전한 인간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만으로도 참 수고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수고하고 있는 우리에게는 언제나 따뜻함, 토닥거림이 필요하지 않을까. 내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날에도. 감사합니다.